안녕하세요. 프로그래머스 웹 풀 사이클 일 기 삼 조 발표자 황재경입니다. 강아지 산책 어플인 댕댕워크 프로젝트에 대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주제 선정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일 인 가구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반려동물 시장 또한 꾸준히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 양육 비율을 보면 개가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고려해 저희 팀은 반려견 어플리케이션을 주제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여러 반려견 관련 어플리케이션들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다양한 반려견 어플 중에서 특히 산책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사용자 불만이 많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반려견 산책 어플을 개발하기로 하였고, 견주와 반려견이 함께 산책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사용자들의 불만이 있었던 기능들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엠브이피 기능을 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내부적으로 frontend, backend, 그리고 DevOps 이렇게 세 팀으로 나누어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Frontend는 기령님, 민철님, 준영님이 함께 작업했고, backend는 저와 안나님이 함께 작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씨아이씨디를 비롯한 DevOps는 지환님이 작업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frontend는 TypeScript 기반의 React를 사용했고, backend에서는 Nest.js를 사용했습니다. 프로젝트 코드는 GitHub에서 관리했고, 회의록, 에이피아이 문서, troubleshooting 등 프로젝트 전반적인 관리는 Notion에서 진행했습니다. 현재 아키텍처 구조는 front, backend, monorepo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Product 배포에서는 front는 Vercel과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를 사용하고, backend 서버와 디비는 각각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와 알디에스를 사용합니다. 프로젝트 repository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GitHub 폴더는 이슈, 피알과 같은 template과 workflows를 정리한 폴더로 자동화와 씨아이씨디 배포에서 GitHub Actions를 사용했습니다. 프로젝트는 monorepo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나의 GitHub repository에서 frontend와 backend가 동시에 작업을 하고 서로 자원을 공유합니다. 잦은 업데이트와 배포가 예상되기 때문에 복잡한 branch 전략보다는 단순히 새로운 branch를 만들어 작업한 후 main branch로 merge하는 trunk 기반 개발 방식으로 Git 관리를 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Git 그래프를 깔끔하게 유지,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rollback 상황에서 즉시 대처가 가능합니다. Git convention도 팀 내에서 논의를 통해 branch name convention, 피알 title convention, commit message 형식에 대해 문서화하여 정리하였고 이를 준수하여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를 이, 삼 일 단위의 sprint로 나누어 진행했습니다. 일정 관리는 issue tracker로, backlog에서 티켓을 만들어 일정을 추가하고 작업하는 방식으로 개발했습니다. 서버에서 장애가 발생하면 Grafana 대시보드로 logging과 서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 또한 구축했습니다. Prometheus와 Loki로 서버 상태에 대한 metric 정보를 수집하고 수집한 정보를 Grafana 대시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oduction 배포가 이루어지면 모니터링하며 에러 상황 발생 시 바로 대응 조치합니다. 다음으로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flow입니다. 회원가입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OAuth 로그인 bottom sheet가 나오며 원하는 방식의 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동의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후 flow부터는 상단의 progress bar를 통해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반려견 유무에 따라 가입 flow가 달라집니다. 이전 화면에서 반려견을 키우고 있어요를 선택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을 경우에 강아지 등록 flow를 타게 됩니다. 기본 정보로 사진과 이름을 입력받으며 견종 필드에서는 검색을 할 수 있고 이때 자동 완성 기능이 지원됩니다. 마지막 화면은 상세 정보로서 성별, 중성화 유무, 몸무게, 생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가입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이 되며 등록했던 강아지를 홈 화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My Page flow입니다. My Page에서는 로그아웃과 회원 탈퇴 기능이 있고 닉네임을 비롯한 OAuth 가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등록한 강아지 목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최대 다섯 마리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선택하면 해당 강아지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여 강아지 정보와 최근 한 달간 산책 기록을 확인할 수 있고 강아지 삭제도 가능합니다. 편집 버튼을 클릭하면 강아지 정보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산책 flow입니다. 홈 화면에서는 GPS 기반으로 날씨 및 대기질 정보를 보여주며 강아지가 등록되어 있다면 강아지들의 이번 주 산책 현황과 오늘 권장 산책량 대비 얼마나 산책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산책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산책 가능한 강아지 목록들이 나오고 함께 산책할 강아지를 선택하면 산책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산책 화면에서는 산책 시간과 거리, 소모한 칼로리가 보이며 지도에는 움직임 경로가 보여집니다. 배변 아이콘을 클릭하여 산책 중 대소변 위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사진 아이콘을 클릭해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산책 종료는 실수로 클릭해 종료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버튼을 짧게 눌렀을 때는 길게 눌러달라는 문구가 화면에 뜨고 길게 버튼을 눌렀을 때 산책이 종료됩니다. 산책이 종료되면 산책 기록을 저장하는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산책 과정에서 기록된 경로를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고 하단에는 견주와 강아지가 함께 산책한 거리, 견주의 칼로리 소모량, 산책 시간, 강아지 대소변 정보, 사진이 표시됩니다. 사용자는 원한다면 사진을 추가, 삭제하거나 간단한 메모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산책 일지 flow입니다. 홈 화면에서 강아지를 누르면 날짜별 산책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책 기록 상세 페이지에서는 자세한 산책 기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기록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완전한 모바일 환경 지원을 위해 브라우저 기반에서 WebView로 이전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React Native로의 코드 migration을 할 예정입니다. 또 산책 알림, 강아지 공유 등의 기능도 추가하려고 합니다. 이 중 영역왕이라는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 강아지 배변 정보를 기반으로 특정 지역의 왕을 뽑는 기능입니다. 이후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적으로는 앱스토어에 출시해 수익 창출을 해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